시편 4장 1절에서 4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아멘. 본문에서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본문의 의미가 풍성하다라고 자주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본문에 예수님을 모시고 와야 된다. 이 모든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성경 해석학의 서론, 본론, 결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지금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의롭게 하신 하나님. 어떻게 의롭게 하셨어요? 로마서 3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로마서 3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어제 8장을 가지고 한참 얘기했어요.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입장. 율법 아래, 저주 아래, 심판 아래 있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정죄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었어요. 만약에 다윗이 정죄받았더라면 심판받을 수밖에 없어요. 압살롬의 반역, 세바의 반란, 사울의 도전, 그 여기에서 나오는 인생들이에요. 이 헛된 인생들. 거짓을 구하고 실상을 구하지 않아요. 정말 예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이었다면요, 그렇게 할 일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 인생들은요, 그냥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은 메시아 계시, 메시아의 계보에 있는 당사자입니다. 그걸 끊으려고 해요. 다시요. 여자의 후손을 이 땅에 보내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와 이 땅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마귀의 머리가 깨져야 되는데 절대로 여자의 후손 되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안 된다. 이게. 그 의지가 역사적 공간 속에서 나타나는데 그것을 해석하는 것이 구속사라고 해요.
그제서야, 그때서야 비로소 성경이 풍성해지고 우리도 적용 가능하더라 이거지. 우리들도 내 의의 하나님이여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내 의의 하나님이여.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하나님의 한 의, 내 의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한 의 다르지 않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니라. 지금 욥도 다윗도 누굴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난 예수님 때문에 산 거지 뭐. 응? 예수님 덕본 거지 뭐. 예수님이 내 편에 계시지 않았더라면 내가 어떻게 될 뻔했어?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내 의의 하나님이요. 무엇을 선물 받은 거예요? 믿음을 통해서 의를 선물 받은 거예요. 믿음을 통해서 의를 선물 받았어요. 가타부타 얘기하지 말라고 그냥 하나님께서 의를 선물해 주셨는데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 화목제물로 아들을 삼으셨다. 그의 피로써. 그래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곤란 중에. 곤란했죠. 압살롬 아들이 반역하는데 얼마나 곤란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는데 사람들이 인정했어요? 안 했어요? 안 해요. 이 똑같은 문맥이 똑같아요 지금. 다윗의 나와 예수님의 나와 이게 지금 같이 가는 거예요 지금. 이 같이 동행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 예. 십자가에 있을 때 얼마나 그게 힘드신 거예요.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 이렇게 곤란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모욕하고 침뱉고, 예, 뺨을 때리고, 그때 베드로도 감당이 안 돼가지고 난 예수를 몰라. 난 저 사람 모른다니까. 아니, 네 말소리가 지금 표명하고 있는데. 저도 대화하다 보면요, 그런 얘기 듣나요? 목사님, 충청도 어디예요? <laughs> 정확하게 집어요. 충청도 어디예요? 충청도 사람인 줄 분명히 알아요. 예.
아직도 사투리가 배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려서부터 자랐기 때문에 말투가 있어요. 말투가. 예. 미국도 그렇대요. 미국도. 예. 사투리가 다 있대요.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 평안도, 뭐 함경도 다 사투리 있단 말이에요. 너 갈릴리 사람이잖아, 너. 다 나 예수님 모른다고. 예수님도 곤경에 처했어요. 예. 그럴 때 어떻게 했어요? 나를 너그럽게 하셨다. 운신의 폭을 넓혀주셨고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2절. 예. 인생들아. 이제 인생들이라고 하는 것은 좀 대적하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인생들아. 예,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그러니까 여기 이제 계속해서 다윗을 대적하고, 예, 그 다윗을 곤란하게 만들었던 인생들을 다 지금 얘기하고 지금 이 시대에 예, 대적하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교회를 대적하는 사람들, 또 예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부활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너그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셨어요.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이제 시편 5장 6절이 지금 관주예요. 보세요. 옆에 5장 6절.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니. 압살롬이 거짓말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도적질했죠? 도적질할 때 거짓말하는 거지 뭐. 사기칠 때 거짓말해요, 안 해요? 그것처럼 완벽한 거짓말이 없어요. 연예인들 동원시켜가지고 그 다단계 사기치는 사람들 보죠? 완벽하게 거짓말을 합니다. 막 다 될 것 같아. 예. 제가 아는 분의 한 분도 은퇴하셨어. 은퇴하셔서 이제 은퇴 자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 친구가 커피 이제 다단계 그 사업을 한 거예요. 아버지, 이거 1억만 투자하면 매달 200만 원씩 들어온대요. 1억만 투자하면. 그래서 투자를 그 아들이 하라고 하니까 또 아버지가 또 그냥 순진해서 투자를 하신 거예요. 딱 두 달 받고 1억 날라간 거예요. 두 달 받고 1억 날라갔어요. 노후 자금인데 어디 아프면 가서 치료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 아프다 해도 할 말이 없어. 병원 못 가니까. 그러니까 아들과의 사이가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완벽하게 거짓말합니다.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우리는 항상 어디를 찾아야 돼요? 성전을 찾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인생들은 이제 신약적인 차원으로 얘기하면 뭘까요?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 그죠? 다 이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순기능적인 역할을 하는데 마귀의 짓을 하고 마귀의 자녀들이 된 사람들은요, 역기능을 발휘합니다. 말을 해도 은혜가 안 되고요. 참 사람 속상하게 만들어. 어떤 사람은 말은 칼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 몰라요. 가끔 그런 일 있죠? 말을 좀 이쁘게 하면 좋겠는데 말을 해도 말이죠. 거의 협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조폭도 아닌데. 언제까지 내 영광을 수치로 바꾸겠느냐? 언제까지 헛된 것을 거짓을 구하려는가? 네. 헛된 일을 좋아하고. 압살롬이 이제 며칠 동안 왕좌에 앉아요. 아버지의 자리에 앉으면서 야, 이거 자리 참 좋은데 예? 만져보기도 하고. 예? 그랬을 거 아니에요? 다윗의 친구 후새가 들어와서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며칠 되지도 않아요. 예? 며칠 되지도 않아요. 마음껏 자기의 정욕을 만족시킵니다. 권력욕에 대한 그 기쁨을 누립니다. 며칠 동안. 며칠 지나서 쿠데타가 진압될 때 머리가, 그 잘난 머리가 상수리 나무에 걸려서 비참하게 죽임을 당합니다. 세바가 똑같다 했어요. 한 여인의 지혜로 말미암아 머리가 잘려나갑니다. 사울도 똑같다 했어요. 머리를 잘라서 벳산 성벽에 박아버립니다. 예? 아히도벨도 스스로 못 매달합니다. 못 매달아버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앞일을 모른다니까요. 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셔야 돼요. 저는 우리는 그랬어요. 미래까지 다 못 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현재와 과거와 미래까지 다 보십니다. 다 보시고 써놓으신 거예요. 그러면 야, 성경 잘 보고 이렇게 잘못된 길로 가면 인생 망가지는구나. 피 흘리기를 즐겨해?
압살롬만 죽으면 괜찮게요? 거기에 속한 거의 2만 명 되는 사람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니까요, 길을 잘 가야 돼요. 길을 잘 가야 돼요. 어떤 길을 갈 것인가. 우리들 또 인생 앞에 이정표가 많아요. 어떤 길로 갈 것인가 우리는 깊이 헤아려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사실을 이야기해줘도요, 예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마태복음 26장 63절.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야? 한번 말해봐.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말하였느니라. 사실을 이야기하셨어요. 사실을. 그때 또 얘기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사실이에요? 거짓이에요? 사실이에요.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구름을 타고 오시는 것을 보리라. 찔른 자도 본다고 했어요. 찔른 자도. 이 땅에 예수님 오실 때 사람들의 눈이 다 열립니다. 이야, 예수님 진짜 오시네 이거. 그때는 끝난 거예요. 회개의 기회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말 듣고 어떻게 했냐면요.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주먹으로 치고 얼굴에 침 뱉으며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렸다 그랬어요. 욥기 16장을 통해서 우리 또 봤어요. 뺨을 치며 침 뱉으며. 지금 미래사를 모르는 거예요. 알면은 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걸 그대로 믿으면 자기가 죽어서도 낙원에 들어가고 예수님 오실 때 천국에 갈 일이요. 그런데 이걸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 2장에 있는 말씀처럼, 예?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여. 이 똑같은 거예요, 지금. 지금도 똑같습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예수님을 끊임없이 대적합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대적합니다. 예. 우리들은 예수 믿어서 온전히 칭찬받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헛된 일을 구하지 말고요. 문제가 있을 때는 어디 나오라고요? 성전에 나오라고요. 예.
또 보시겠어요? 4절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생각해봐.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 떨 일이 있어요. 에? 우리들은 생각해. 야, 죄 짓는 것이 정말 무서운 일이네. 이거 큰일 나겠네. 이 믿음 생활 하셔야 돼요. 가장 무서운 게 뭐예요? 귀신도 아니요. 망하는 것도 무서운 게 아니요. 내가 예수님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하셔야 돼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했어요. 빌립보서 2장. 이제 한 구절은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에베소서 보세요. 에베소서. 이게 다 관주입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 에베소서 4장 26절이 지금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이 말씀의 관주입니다. 화내서 좋을 일이 하나도 없어요. 얼마나 안 좋으냐? 마귀가 들어와요. 마귀가 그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마귀의 뜻은 뭐예요? 디아볼로스예요. 디아볼로스는 디아발로에서 나왔습니다. 디아는 둘 중에 요 사이란 얘기예요. 사이. 발로는 뭐냐면 뭘 집어 던졌다는 얘기예요. 부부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예, 부모와 자녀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직장인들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노조도 한국노총이 있고 민주노총이 있어요. 다 갈라놓습니다. 정치인들도 갈라놓습니다. 내 마음도 갈라놔요. 뭘 가지고요? 염려와 근심을 가지고 다 갈라놓습니다. 하지 말라는 거 하지 않으면 돼요. 예? 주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죠. 염려도 하지 마라. 분을 내지 마라. 성질 좀 내지 말라고. 이거 성질 좀 죽이라고. 그런데 애지간하면 성질 죽어요, 안 죽어요? 이놈의 성질은 그래서 다 한 고집씩들 해. 예. 한국의 남자들 이렇게 부인네들한테 물어보면 아이고 김씨고집, 강고집, 뭐 소고집 하면서 막 다 한 고집 한다고 그래. 4장 26절 잘 보세요. 25절부터. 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 틈이 뭐라 했어요? 기회. 기회.
Opportunity. 기회. 야, 이건 우리만 잇따라 잇따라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마귀들도 그래요. 야, 기회는 있대요. 예? 여기 다 쉽게만 깨는 얘기예요. 미워하는 것도 살인이라고 그랬죠? 미워하는 것도 살인입니다. 거짓말하는 거, 또 도둑질하는 거 28절. 마귀 좋아하는 건 다 나와 있네, 여기에. 예? 좋아하는 거 다 나와 있어요. 29절 무릇 더러운 말. 예? 대신에 30절은 뭐라고 써 있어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눈치가 없어도 어지간히 없어요. 예? 그러니까 뭐 무너지는 거예요. 다시요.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아니, 사울의 죽음도 보여줬어요. 압살롬의 죽음도 보여줬어요. 세바의 죽음도 보여줬어요. 좀 전에 사울도 비참하게 죽는 것도 보여줬어요. 예? 보세요. 도엑도 옆에서 죽었다 했죠? 다 비참하게 죽는 걸 꼴을 다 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니, 인생들은 어떻게 그렇게 미련하냔 말이에요. 응? 어떻게 그렇게? 심중에 자리에 누워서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가만히 있어 좀. 가만히 있어. 우리가 가끔 얘기하면 야, 가만히 있어 그러죠? 잠잠하라고. 떨지 말라고 지금. 자, 조금만 넘겨보세요. 빌자 써있지 바로 옆에. 빌립보서 2장 12절. 며칠 전에도 봤어요. 빌립보서 2장 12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돌다리도 두드리면서 건너가는 거예요. 예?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래요. 예? 또 13절 또 잊어버릴까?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의 기쁘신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 자신의 자기 하나님 자신의 당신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의 손을 두고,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이것도 말씀을 연구하기 전에는요, 이게 내 자신인가? 나의 자기인가? 이거 착각하기 쉬워요.
하나님의 소원이 뭘까요? 예수 잘 믿는 거예요. 경건한 자를 택하셨다고요. 이제 가서 이제 다시 보고 끝내겠습니다. 자, 시편 4장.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시편 4장 3절. 예, 경건한 자. 요것만 좀 이해하면 좋겠네요. 경건한 자. 가장 먼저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도 이 땅에 선택받은 자로 얘기합니다. 나의 택하신 자를 주님께서 말씀하셔요. 나의 택하신 자라고 얘기하셔요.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두 번째, 그 경건하신 예수님을 위해서 누구를 택하셨어요? 다윗을 택하셨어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어요. 자, 세 가지를 볼 수 있어요. 다시 여기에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 예수님이고요. 예수님을 위해서 누구를 택하셨어요? 다윗을 택하셨고, 예수님 안에서 누구까지 선택하셨어요? 우리들을 선택하셨어요. 이게 적용이에요. 아시겠죠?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그럼 경건한 삶을 사시면 돼요. 하나님 오늘도 경건한 자리에 서게 하시고 예수님을 높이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